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읽고 듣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배우게 하심으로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남을 경험하게 하사 믿음에 든든하여 흔들림이 없는 생존하는 믿음을 갖고 끝날까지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끝날에 남은 자가 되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옵고 두려운 진노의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온전함을 누리며 살도록 우리의 영과 마음을 다스리시며 지켜주시옵기를 간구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소망하오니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임하사 말씀을 알아듣게 하시고 듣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늘 확신 가운데 거하는 성령님의 인치심과 인도 보호하심을 경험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간에 암송하는 말씀은 일 구원 오 번 십자가 대속 일 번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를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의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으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소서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말씀에 자기 백성을 버리실 수 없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종일 손을 벌려도 반응하지 않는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낳은 어미가 너를 버릴지언정 나는 절대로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까? 언약한 사람들은 결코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냥 우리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그분이 포기하지 아니하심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저절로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그걸 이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란 게 뭘까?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선택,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이걸 오늘 명확하게 규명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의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답하신 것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말씀하시죠. 엘리야께서 탄식하면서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 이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일 대 팔백오십, 그 얼마나 외롭습니까? 함께할 사람이 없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그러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의인들은 항상 외롭습니다. 많지 않아요. 그 수가 정말 많지 않습니다. 엘리야께서 그러니까 탄식하신 건 아니에요? 고발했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했다. 다 망했습니다. 다 배반했고 다 우상 섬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했어요. 죽이고 헐어버리고 나 하나 남았습니다. 이것도 이제 교만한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엇이라 하셨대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대요. 어디 있는지를 몰라, 이거를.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남겨두셨다는, 여기 남겨두었다라는 말씀하십니다. 이걸 줄임말로 하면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 이 다락방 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늘 말하는 렘넌트라는 말이 그 사람들이 렘넌트라고 하려거든요. 알유티씨, 이게 그들의 약자인데 Remnant.
자기들이 남은 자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남은 자. 그 다락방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걸 늘 강조합니다. 늘 강조해요. 이런 데서 근거한 것이죠. 자기네들만 남은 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으면 괜찮은데 잘못된 거거든요. 십사만 사천 명. 지금 온 나라를 시끄럽게 하는 신천지가 맨날 말하는 게 십사만 사천 명, 여호와의 증인들도 십사만 사천 명. 이게 사기꾼들이 다 속이는 거거든요. 그 수가 넘으면 이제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그거를? 그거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전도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 다 거짓말이죠. 다 거짓말. 칠천 명 남겨두었다고 말씀하세요. 이건 우리가 모르는 숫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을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오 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게 은혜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라고 다시 한번 못 박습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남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여기 남아있는 게 은혜라니까요. 뭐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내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남아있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한 것 아닙니까? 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데 자기네 눈꺼풀이 내려올 때까지 찾았다잖아요. 그거를. 은혜입니다. 은혜. 남들은 안 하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어요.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를 다른 말로 하면 복이라고 말합니다. 복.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은 우리가 모릅니다. 그래서 그분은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한 개인의 처음과 나중을 다 아세요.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선택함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남은 자의 개인적 고백이에요. 누구도 모릅니다, 이거는. 그래서 전체의 삶에 대한 것을 우리는 잘 몰라요. 내 종말을 몰라요. 근데 그분은 아세요. 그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하는 말은 너 내가 부르면 대답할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걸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건 철저하게 개인의 몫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앞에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믿을 것이며 믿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부르겠느냐. 그러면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떻게 전파하겠느냐. 이렇게 계속 연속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종일 손을 벌려도 안 믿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다니까요.
근데 내가 그 사실을 받아들였고 내가 지금 믿고 좀 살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함을 늘 말하는 거예요. 내가 남은 자예요. 내가 남은 자. 그거를 내 스스로 아니면 어떤 세뇌에 의해서 아는 게 아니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알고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 성령께서 그걸 증언해 주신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어떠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했어요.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답니다. 그러면 택하심을 입지 못한 자가 여기는 남은 자예요. 또 택하심을 입은 자도 남은 자고, 택하심을 입은 자가 소수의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무리에 들지 않은 사람들이 또 그 남은 자들입니다. 거기에 그대로 있는 사람들. 부르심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고 종일 손을 벌려도 뿌리치는 사람들이 또 남은 자예요. 그 남은 자들은 멸망하는 자들입니다. 같은 낱말인데 전혀 개념이 달라요. 부르심에 응답하여 나온 사람이 남은 자, 선택받은 자. 부르시는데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멸망하기로 남겨둔 자들입니다. 낱말은 같은데 무리 자체가 질이 달라요. 그럼 여기서 이 택하심을 거절, 부르심을 거절한 자가 우둔하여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둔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완고하다, 목이 뻣뻣하다. 그리고 다윗께서 말한 것처럼 눈이 흐려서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이 항상 굽어 있다. 목이 뻣뻣하다는 말과 등이 굽었다는 말은 같은 말로 보면 됩니다. 불러도 고개를 들지 않아요. 불면, 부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개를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고개가 안 들려요. 이게, 이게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굽었으니까 안 들리는 거죠. 아니, 뻣뻣하다는 말도 같은 말, 같은 말이에요. 목이 굳, 곧고 뻣뻣하다. 굽힐 줄 모르거나 굽힌 거를 듣지 않, 들지 않거나 다 같은 말입니다. 그걸 완악하다고 말해요. 완고하다. 고집이 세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다윗께서 그들에 대해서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셨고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 팔 절에서 그 남은 우둔한 자들을 어떻게 하셨대요? 이건 예수님도 하신 말씀이에요. 그 제자들이 그렇지, 그렇게 물었지 않습니까? 아, 선생님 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쉽게 쉽게 알아듣게 잘 말씀을 하시지 왜 자꾸 빗대어서 말씀을 하십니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쭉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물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설명하신 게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에요. 저 사람들은 들을 마음이 없어.
내가 아예 암호화하는 거야. 너희들은 내가 말해줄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그리고 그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리 와봐, 모여봐. 내가 조금 전에 설명했지. 그럼 그 사람들 못 알아들으라고 내가 암호로 말한 거야. 내가 너희들에겐 일러줄게. 그 뜻이 뭐냐 하면, 그리고 쭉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 통독을 해보셨다면 복음서에 그 내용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맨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아, 저 사람들도 알아들어야 되는데 왜 저 사람들에겐 알아듣지 못하게 말씀을 하십니까? 이러니까 그럼 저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은, 아니 주님께서는 관심이 없으세요? 쟤들은 마음이 다 삐뚤어져 있어. 그 속을 다 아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쟤는 아예 들어도 모르니까 내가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거야. 팔 절에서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함과 같으니라. 그러니 내가 지금 듣고 보고 입을 열어 말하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주님 앞에 걸어 나올 수 있고, 은혜라니까요. 이게 복입니다. 바울께서 이 로마에 있는 교우들에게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사실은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찬송을 통해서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많이 고백을 하는데 그냥 노래만 부르고 끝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알고 그 고백을 하는 경우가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잘 이해가 된다면 이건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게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을 들을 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 그러면 아직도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눈꺼풀이 닫혀 있거나 제대로 듣지 못하거나 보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 믿음은 이해함에서 온다지 않습니까? 표현이 어떨지 몰라도 똑똑해야 됩니다. 똑똑해야 돼요. 똑똑해야 돼 말을 알아듣습니다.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요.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면 반응을 못합니다. 진짜 답답한 거죠. 아무리 설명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따라오지 못해요. 따라하질 못해요. 학습이 안 됩니다. 학습이 안 되는 사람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들으니까 못하는 거죠. 이건 재능에 관련된 것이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알아듣고 배운 대로만 하려고 하면 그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말을 듣기는 들었는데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답답하죠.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됩니다. 아무리 가르쳐도 안 돼요. 이거는요, 성경만 그런 게 아니고요. 놀이도 그렇고 악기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이게 머리가 안 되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됩니다. 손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머리가 안 되는 거예요. 머리가. 그걸 딱 들었으면 들은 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틀리고 맨날 이딴 짓하고 다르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참 답답한 일이죠. 그런 게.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한계, 한계. 그게. 하나님의 선택은요, 남은 자에게 나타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부름에 응답하는 사람이 남은 자가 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이라고 말해요. 다 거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다 거부하는데 남은 자들은 거기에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남은 자임을 말씀합니다. 그게 무형의 교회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유형의 교회는 내가 불러서 초대받은 사람들은 얼마든지 그, 그, 끌어모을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모이게 할 수는 있는데 그 모이게 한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언제 부르신대요? 어제 말씀에서 하셨지 않습니까? 말씀이 네 입에 있다. 가까이 있다. 네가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건 네가 결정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든 듣기로 하면 내가 우둔하고 답답하고 눈도 흐리고 귀도 잘 안 들리는데 그 말씀이 내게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님의 역사예요. 이게 배움의 정도와 달라요. 학력과 다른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 똑똑하다는 게 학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를 말하는 거지. 지혜. 학문이 없어도 베드로 사도 보십시오. 설교할 때 저 배우지도 못한 저 베드로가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냐? 그게 배워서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거기 뒤따르는 겁니다. 우리의 지적 활동도 물론 지력에 관련이 있지만 특별히 신앙생활에 관한 것은 전적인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겸허하게 그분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내려놓는 사람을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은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배우는 기쁨이 있고요. 그 배운 말씀을 따라 사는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날을 경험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은혜로 남은 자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신실하신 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습니다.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알아듣게 하실 뿐더러 기억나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지혜롭게 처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가도록 날마다 일마다 때마다 긍휼과 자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구하나이다. 우리가 어리석고 우둔하여서 버림받지 않게 하시고 무능하여 하나님께 책망듣지 않도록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기억나게 하심으로 성령님의 인도 보호하심과 통치하시고 주관하심에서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의 몸과 영을 살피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돌보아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